오늘 이야기는 조선시대 가장 한 많고 고통스러웠던 왕비 태종 이방원과 애증의 부부관계로 남편에 의해 집안이 풍비박산당한 원경왕후 민씨의 이야기입니다. 원경왕후 민씨는 제일 차, 이 차 왕자의 난으로 형제를 죽이고 왕위에 오른 조선 제삼 대 왕 태종 이방원의 왕비이며 조선 제사 대 임금 세종대왕의 어머니입니다. 원경왕후는 당대의 여걸이자 여장부로 조선 왕비 중 가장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인물인데, 아버지 이성계에게 버려졌던 남편 이방원을 왕위에 오르게 한 킹메이커였고 조선 최고의 성군인 세종대왕의 어머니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명성황후, 인현왕후 등과 함께 가장 유명한 조선의 왕비로 여러 사극에서 주연급으로 자주 등장하는 단골 캐릭터인데, 남편을 위해 친정 가문을 동원해 모든 것을 걸었다가 바로 그 남편에 의해 형제들을 모두 잃고 가문이 몰락하는 등 그 생애가 매우 드라마틱하고, 중종 비 문정왕후 윤씨, 현종 비 명성왕후 김씨와 함께 역대 조선 왕조에서 가장 정치성이 강한 왕비로 성격 또한 호쾌하고 괄괄한 여장부로 다방면에서 흥미로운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원경왕후의 친정 집안인 여흥민씨 가문은 고려 후기의 대표적인 권문세족 중 하나이며, 고려 중기 때부터 대대로 과거 급제자를 배출한 명문 가문이었습니다. 원경왕후의 아버지 민제는 충혜왕의 왕비인 희비 윤씨의 외사촌 동생이며, 기록에 따르면 어렸을 때부터 매우 총명하였다고 합니다. 원경왕후도 아버지 민제의 이러한 총명한 유전자를 물려받아 어려서부터 아름다웠으며 총명했고 지혜롭기도 하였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원경왕후 집안의 총명함은 아들인 충녕대군에게까지 전해져 조선 최고의 성군인 세종대왕이 탄생했는데요. 물론 아버지 태종도 당시 불과 십칠 세의 나이에 최연소로 과거에 급제한 엘리트였고, 이는 현대로 치면 고일이 행정고시보다 어려운 사법고시를 수석에 가깝게 붙은 격이었습니다. 원경왕후는 공민왕 십사 년인 천삼백육십오 년 칠월 십일일 고려 송경 철동의 사제에서 아버지 민제와 어머니 삼한국대부인 여산송씨의 사남 사녀 중 셋째 딸로 태어났으며, 우왕 팔 년인 천삼백팔십이 년 이성계의 다섯째 아들 이방원과 혼인했습니다. 이후 천삼백구십이 년 시아버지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고 왕으로 즉위하여 남편 이방원이 정안군에 책봉되자 정령공주에 봉해졌으며, 이 시기에 경안공주와 양녕대군, 효령대군, 훗날 세종대왕인 충녕대군을 낳았습니다.
정종 이 년인 천사백 년 일월 정종이 정안대군 이방원을 세자로 책봉하자 원경왕후도 세자빈에 책봉되어 정빈의 작호를 받았고, 태종 즉위 원년인 천사백 년 남편 태종이 정종의 선위를 받아 왕위에 오르자 원경왕후 또한 정비에 책봉되어 정식 왕비로 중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태종은 즉위하자마자 엄청난 후궁을 거느리며 총 열아홉 명의 후궁을 두어 조선 국왕 전체에서 가장 많은 후궁을 둔 왕으로 기록되는데, 공식적인 자녀의 수는 십이 남 십칠 녀이며 그 외 기록으로는 십팔 남 십구 녀를 두었습니다. 원경왕후 입장에서는 힘을 빌려 태종이 즉위하는 데 막대한 역할을 했음에도 제대로 된 보상은커녕 토사구팽당하는 배신감에 상당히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태종 일 년인 천사백일 년 태종이 어떤 궁인을 가까이하자 분노한 원경왕후가 그 궁인을 따로 불러 따져 묻자 이를 안 태종이 노하여 원경왕후 궁에 시녀와 환관을 내쳐 시중을 들지 못하게 하였으며, 태종 이 년인 천사백이 년 십이월에는 원경왕후가 왕비가 되기 전 사가에서 거느리던 여종이었던 훗날의 효빈 김씨 효순공주에게서 서장자 경령군을 보았습니다. 더 나아가 태종은 원경왕후의 투기가 심하다며 비난했고, 중국처럼 일빈 이잉제를 정식 채택하는 등의 정식으로 후궁제도를 추진하며 적극적으로 여러 부인들을 맞이했습니다. 태종이 이렇게 많은 후궁들을 들인 것은 정치적인 의도가 숨어 있었는데요. 태종은 계모인 신덕왕후의 아들인 의복동생 의안대군 이방석을 살해하고 친형 회안대군 이방간과 칼까지 겨녀가며 왕위에 오른 사람이었고, 군사를 이끌고 왕권 쟁탈을 한 만큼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인척과 처가까지도 모두 적으로 여기게 되었고, 이런 태종 이방원의 불안감은 원경왕후의 공로도 거의 인정하지 않게 했고, 왕이 되면서 부부의 사이도 상하 관계처럼 생각하게 했으며, 그 견제 작업의 하나로 후궁 간택 제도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태종실록 삼 권 태종 이 년 천사백이 년 삼월 칠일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상께서는 어찌하여 예전의 뜻을 잊으셨습니까? 제가 상과 더불어 함께 어려움을 지키고 같이 화란을 겪어 국가를 차지하였사온데 이제 나를 잊음이 어찌 여기에 이르셨습니까? 하지만 원경왕후의 진짜 고통은 이제부터가 시작이었는데요.
태종은 왕권 강화를 명분으로 외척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원경왕후의 아우들을 무참히 숙청했고, 원경왕후의 남동생 민무구, 민무질, 민무휼, 민무회 사형제는 모두 남편 태종에 의해 사사되었는데, 태종은 천사백칠 년 양이파동으로 왕명을 거역했다는 죄목으로 민무구와 민무질을 유배 보냈는데, 천사백팔 년 구월 장인인 민제가 세상을 떠나자 천사백십 년 삼월 자결하라는 명과 함께 민무구, 민무질 형제에게 사약을 내렸으며, 천사백십오 년에는 민무휼과 민무회 형제가 불충한 말을 하였다고 탄핵하여 유배를 보냈으며, 천사백십육 년에는 과거 십삼 년 전 당시 임신 중이던 효순공주의 해산을 방해하고 이후 효순공주와 경령군 모자를 핍박하여 죽을 뻔하게 했던 죄를 물어 사약을 내리며 자결을 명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한 것은 남편 태종이 자신의 친정을 몰락시킨 원수 같은 악연임에도 불구하고 원경왕후가 조선 왕실에서 왕과의 사이에서 가장 많은 자식을 낳은 왕비라는 점인데요. 정안군 시절 요절한 세 명의 아들과 천사백십이 년에 태어나 요절한 자식까지 총 열두 명의 자식을 두었습니다. 태종과 원경왕후 부부의 마지막 아이가 태어난 해는 태종 십이 년인 천사백십이 년으로 이는 민무구와 민무질이 사약을 받고 죽은 지 이 년여 뒤이며 원경왕후가 사십칠 세에 출산한 것입니다. 이는 역대 조선 왕비들 중에서도 최고령의 출산 기록입니다. 이렇듯 집안이 멸문지화를 당하면서 원수 같은 사이가 되었음에도 태종과 원경왕후 부부는 계속 자식을 보았고, 뿐만 아니라 아들 양녕대군의 문제에 대해서는 두 사람의 의견이 일치되는 경우가 많아 합이 좋았을 때도 많았다고 하니 태종과 원경왕후의 부부관계는 사랑하면서도 증오하는 애증의 관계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후 아들 충녕대군이 조선 제사 대 임금 세종으로 즉위하자 왕대비가 되어 후덕 왕대비의 존호를 받은 원경왕후는 세종 이 년인 천사백이십 년 칠월 십일 수강궁의 별전에서 한 많은 인생을 뒤로하고 눈을 감았습니다. 별 볼 일 없는 왕자로 남을 뻔했던 이방원을 왕으로 만든 일 등 공신이었지만 그런 남편 이방원의 손에 아우들과 집안을 모두 잃어야 했던 원경왕후 민씨는 고려의 여걸로 태어났지만 조선의 법도에 갇혀 뼈에 사무치는 고통 속에 살다가 차갑게 숨을 거둔 것입니다. 오늘은 원경왕후 민씨의 인생에 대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